특별한 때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과거에는 이 누가복음 15장의 이 비유를 탕자의 비유다 그렇게 해서 성경에도 보면 탕자의 비유로 이렇게 그 소단락을 나누어 놓고 제목을 적었었는데, 지금은 탕자의 비유라고 적어놓은 성경은 거의 없고 잃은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이게 이제 학자들이 과거에는 탕자에다가 굉장히 초점을 맞추었는데, 이게 나중에 보니까 이거는 그 아들을 기다리는 그 아버지에게서 초점이 맞아져야 된다. 그래서 구원론적으로 볼 때 오늘의 이 비유는 여기에 큰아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상징하고 온 유대인들을 이야기하고, 작은 아들은 세리와 창기 그리고 이방인들. 그래서 이 본문이 결론을 내리는 것처럼 큰 아들은 깨우치지 못하고 작은 아들은 깨우쳐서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위험을 경고하고 있고, 이방인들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구원이 유대인들의 전유물이 아니라 하는 것을 신학적으로 가르쳐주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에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리스도인의 사고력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꼭 이 비유에서 생각해 봐야 될 게 뭘까? 여러분, 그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에 생각이 교회가 있으면 교회에 오는 겁니다. 생각이 만약에 오션파크가 있으면 오션파크에 가는 거예요. 이 생각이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배의 키처럼 키가 굉장히 작지만 배를 끌고 다니는 방향을 제시하는 것처럼 우리 생각이 우리의 몸을 좌지우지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래서 여기에 첫 번째는 이 왜 큰아들과 이 작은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작은 아들은 아버지한테 재산을 먼저 정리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고 아버지한테 사는 거에 대한 감사가 별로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이 아버지 밑에 살면 아버지 하라는 것만 하잖아요. 아버지 하라는 것만. 그래서 사실 아버지가 하고 있는 어떤 든든한 기업이 있는데도 그걸 이어받지 않는 자식들도 많이 있죠. 왜냐하면 아유, 아버지 밑에서 내가 어떻게 할까? 나는 나대로 한번 꿈을 펼쳐봐야지. 그렇게 하다가 신세가 이렇게 망하고 돌아와서 결국은 이제 가산을 이어받는 경우를 우리가 종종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이 작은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 무엇이 감사한지에 대해서 성경 본문을 보면 나타나 있는 게 없습니다. 큰 아들도 작은 아들이 돌아왔을 때 풍악 소리가 나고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종한데 이 반응을 물어보고 나중에 화를 내는 걸 보면 이 큰 아들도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 감사가 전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상 속에서 감사하는 것을 발견하지 못하면 어려움을 당하게 돼요. 여러분, 오늘 그 설교 노트에 여러분 보면 세상에 눈을 돌리면 나중에 일곱 번째 결과가 고난을 당하게 되고, 죄를 깨닫게 되면 나중에 일곱 번째 단계가 즐거움을 갖게 되는 그런 것으로 정리를 해놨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평상시에 감사한 걸 찾지 못하면 나도 어려움을 당하고 아버지한테도 어려움을 주고 그가 소속되어 있는 공동체에서 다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보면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만나지 않습니까? 믿음 연약한 분들도 많이 만나고 신앙생활 오래 한 분들도 많이 만나고, 근데 신앙생활을 잘하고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 속에 감사가 있어요. 저것도 감사 제목인가? 근데 감사하지 못한 사람 보면 저 사람 감사할 거 많은데 왜 저렇게 감사하지 못하지? 여기 이 작은 아들과 큰 아들은 감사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감사는 발명하는 게 아닙니다. 감사는 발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허락해 주신 것들 속에서 감사할 게 뭐지? 저는 저녁에 저희 집사람이 내일 아침에 식사해요? 저는 아침에 식사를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이게 내일 아침에 무슨 일이 있느냐를 봐서 이게 시간이 부족하면 금식은 아니지만 금식을 하고 밥을 잘 먹고 설교 준비 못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혹시라도 여러분, 설교는 설교자가 하고 나서 야, 나 오늘 진짜 설교를 잘했다 이런 생각보다는 아, 내가 왜 거기서 그렇게 했을까? 거기서 내가 왜 그걸 메모대로 못했을까? 내가 왜 그 생각을 표현하지 못했을까? 이렇게 조금 아쉬움이 남을 때가 굉장히 많죠. 근데 밥 먹은 날에 그런 아쉬움이 올 때는 마음이 더 부담돼요, 굉장히. 그래서 저녁에 집사람이 내일 식사할 거예요? 이렇게 물을 때, 야, 내 밥 걱정해주는 부인이 있는 게 너무 감사해. 나이 잡수시면 부인들이 밥도 안 해준다 그러잖아. <laughs> 여러분, 식사할 거예요? 물을 때 그게 감사하고, 아침 일어났을 때 내가 건강한 몸으로 일어난 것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근심 걱정 없는 가운데 이 아버지와 함께 살 때 감사했다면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민수기 13장에 우리 잘 아는 부분이죠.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 정복 그 전에 정탐꾼들을 보내는데 12명의 정탐꾼들을 보내는데 이 10명의 반응을 보면 갔다 와서 이야기하는 게 악평이에요. 악평. 왜 우리를 거기를 갔다 오게 했지를 잊어버린 거죠. 왜 우리를 거기에 갔다 오라 그랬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살으라고 한 것, 여러분이 생명이라는 이 한자를 살생자의 운명명, 명령명, 어떤 분은 이걸 해석하기를 잘 살으라고 명령한 것을 지켜나가는 게 생명이라는 거예요. 잘 살으라고 그 명령을 지켜나가는 게 그게 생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생명 주신 것을 감사한다는 것은, 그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 이거 내가 감사해야지, 감사하고 살아야지. 근데 10명은 여러분 악평하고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들은 거인들이고 우리는 메뚜기라. 묵상을 희한하게 하고 돌아온 겁니다. 여러분, 완전히 보낸 자의 의도와는 완전 다르게. 여러분 근데 14장 6절로 8절에 보면 여러분 이 갈렙과 이 여호수아는 동일한 상황을 보고 왔는데도 우리가 두루 다녀 보니까 거기는 아름다운 땅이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여 내실 겁니다. 그것은 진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여러분, 동일한 상황을 놓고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때로 외롭고 때로 슬프고 때로 곤고하고 때로 억울한 생각이 들 때도 있을 수 있지만, 맞아, 이 상황을 놓고도 정반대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리고 믿음 좋은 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들과 나와의 믿음을 한번 비교해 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맞아, 그분들은 이 상황을 놓고도 이렇게 생각 안 할 거야. 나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 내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되겠다. 여러분, 그래서 감사는 발명이 아닌 거예요. 없는 것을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찾아내는 거예요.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다가 오늘 드린 그 날 구원하신 주 감사 그 곡이 이렇게 생각난 거예요. 저희는 아침에 모임을 할 때 1부는 예배를 하고 2부는 기도회를 하는데, 기도회 끝나고 마지막 찬양이 감사하라 내 영혼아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적어도 감사하라 내 영혼아를 몇 번을 부를 기회가 있어요. 뭐 모임만 하면 마무리 노래가 그 기도회 끝나면 감사하라 내 영혼아. 왜 그 찬양을 드리느냐? 여러분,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전지전능하신 아버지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죠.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응답해 주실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니까 여러분, 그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감사하라 내 영혼아 그 찬양을 이렇게 하고 나면 가슴이 뭉클한 거예요. 왜냐? 기도는 기도고 하나님의 응답은 응답이고 이렇게 이원론적으로 나눠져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 그때부터 이미 기도 응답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이미. 그러니까 감사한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찬양을 4절만 우리 한번 드려봅시다. 4절. 한번 가슴에 손 올리고 내게 건강 주심 감사, 또한 연약함 감사, 햇빛을 주심도 감사, 구름 또한 감사해, 땀 흘리는 수고 감사, 저녁에 안식 감사, 부여도 가난도 감사, 모든 것 다 감사해. 여러분, 감사하면 생각이 달라져요. 감사하지 못하면 속에 불평 들고 그 좋았던 혜택 다 하나도 생각 안 나고, 멀쩡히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재산 상속 해달라 해가지고 그것 가지고 집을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를 모르면 그 환경을 이탈하는 것 자체가 불행이고 고난이고 죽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 제가 뭘 묵상해 봤느냐? 야, 아버지가 왜 이 아들이 이런 불성실한 태도를 이렇게 하고 집 나갈 때 속에서 홧김에 왜 어떤 말이라도 쏘지 않았을까? 야, 너 가서 며칠 견디다 오는지 보자. 내가 너 어떤 모양 해가지고 오는지 내가 꼭 지켜볼 거다. 너 부모 가슴 아프게 했으면 너 나중에 너 눈에 피눈물 나올 거다. 여러분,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 얼마나 창피했겠습니까? 집에 잘 있던 자식이 어느 날 가출한 거 아니에요. 얼마나 부끄럽겠어요. 근데 이 본문에 보면 아버지가 한마디의 말도 하지 않아요. 한마디의 말도 하지. 제가 한 20몇 년 전 같아요. 저희가 이제 젊은 분들이 많으니까 이제 어떤 이렇게 와 있던 사역자랑 연애 관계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나고 이래갖고 이제 저랑 이제 불미스럽게 헤어져야 되는 날이 온 거예요. 근데 제가 권면을 한다는 게 뭐라고 권면을 했는가 하면, 저는 그때 그게 지혜로운 권면인 줄 알았는데 제가 하고 나서 야, 이거는 내가 완전 잘못된 권면이었구나 한 게 뭐라 그런가 하면, 어디 가서 절대 그렇게 지도자의 말을 어기지 말라 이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만 이 나이 어린 전사님이 날 보고 뭐라 그러는가 하니까, 제가 어디 가서 안 그럴 거예요. 제가 선교사님한테만 그런 거예요. 어디 가서는 안 그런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 깨달았단 이야기인가 깨달았지 못했단 <laughs> 얘기인가. 그러니까 너같이 부족한 사람한테는 내가 그랬지만 어디 가서 훌륭한 지도자를 만나면 내가 이런 실수는 안 할 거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고 나서부터 아, 안 좋게 헤어질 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 아니구나.
안 좋게 헤어질 때. 여러분, 안 좋게 헤어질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사람은 실수할 때가 있기 때문에 안 좋게 헤어질 때가 있어요. 아, 안 좋게 헤어질 때 진짜 내 마음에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여러분, 이 아버지는 이 자식을 놓고요, 하고 싶은 말을 안 하셨어요. 왜 안 하셨을까? 자식이 나중에 분명히 돌아올 건데 돌아올 때 아버지가 안 좋은 소리를 하면 이 자식이 갈등하고 집에 돌아오는 시기가 늦어질까 봐 아무 말도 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어서 돌아오 그 찬양 보면 2절에 보면 그런 가사가 있잖아요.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졸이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산거가 아직 먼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아버지는 시간만 있으면 저 산을 넘어가던 그 자식이 언제 그 고개를 넘어서 돌아오는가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하고 싶은 말보다는 해야 되는 말 해야 돼. 해야 되는 말. 내 입장에서보다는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가 어떤 말을 하는 게 다음번에 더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까? 지금 관계는 일시적으로 깨졌지만 다음번의 관계를 회복을 위해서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까? 여러분, 교회에서 보면 나 하나님에 대해서 상처받았어요. 나 성령님한테 상처받았어요. 이래갖고 교회 옮기는 사람 없잖아요. 다 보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 구역장, 아니면 담당 부서의 부장, 아니면 담당 부서의 무슨 임원, 제일 가까웠던 사람들한테 상처받아서 대부분 교회를 옮기죠. 여러분, 여기 홍콩에도 보면 이렇게 교회 옮겨 다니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 교회에서 이 교회 가고, 이 교회에서 이 교회 가고, 한 두 번째 교회, 세 번째 교회 가다가 갈등하다가 자기 교회로 다시 돌아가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주변에 보면. 어떤 교회가 한 어려움 당했는데 보니까 동이라고 시작하는 교회에서 제라고 시작하는 교회로 갔다가, 제라는 교회에서 온이라고 시작하는 교회로 갔다가, 다시 동이라는 교회로 시작하는 <laughs> 교회로 간 분이 얼마 전에 보니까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런 걸 이렇게 보면서 왜 동에서 나와서 제온 하다가 다시 동으로 갔을까? 제가 그걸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동에 있는 분들이 저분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를 많이 안 하셨을 수도 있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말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사고력이 굉장히 고상해지면 우리가 뭐가 달라져야 되느냐? 말이 결국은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에 본문 보면 민수기 14장에 보면 여러분 이 회중들이 10명의 정탐꾼들에게 설득을 당하고 뭐라 그러느냐? 모세와 아론한테 막 원망하고 우리가 차라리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가 차라리 죽었던 게 더 낫겠다. 아니 어차피 저쪽으로 가서 죽을 걸 미리 죽는 게 더 낫지 않았느냐. 별 소리를 다 합니다. 별 소리를. 근데 여러분 14장 9절로 10절에 보면 여러분 막 원망을 하고 막 그러는데도 뭐라 그러느냐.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한쪽에서 막 화가 나가지고요 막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데도 사고력이 뛰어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피력해요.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전 이 부분 보면서 야, 하나님 잘 믿는 분들은 야 대단하다. 돌로 던져서 막 죽이려 그러면 설득보단 도망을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그들을 놓고요. 그들은 우리의 먹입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두려워하지 맙시다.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데. 여러분 에베소서 5장 4절에 보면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바울 서신에 보면 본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 신약 성경에 본이 되라, 본이 되라는 말이 한 20회 이상 나타나는데, 여러분 본이 되려면 제일 조심해야 되는 첫 번째가 여러분 말이죠. 말. 언행심사죠. 언행심사. 왜냐? 이 말이 제일 쉽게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말이 제일 쉽게. 말은 여러분 입만 벌리고 혀만 움직이면 말 되는 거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근데 요걸 조심하지 못하면 요거에 따라서 행동이 움직이니까, 그렇게 되면 여러분 심도 사도 전부 다 여러분 비틀어지고 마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정말 일상 속에 감사 발견하도록 애쓰고, 내가 말해야 될 때 내가 이 말 확 하고 싶어도 여기에 아버지가 집 나간 아들을 놓고 왜 이 말 하지 않았을까를 꼭 우리가 기억해 봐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소견보다는 대의를 중시 여겨야 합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고아로 태어나도 고아원에 가고 노숙자로 살아가도 함께 무리를 지어서 있죠. 어디에 가든지 내 혼자 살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드뭅니다. 내 생각이 전체의 생각을 대신할 수 있을까? 내 생각만 맞다는 확신에서 탈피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맞다면 상대방 생각도 맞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반드시 소속감을 갖고 있는데, 가정의 일원, 학교의 일원, 사회의 일원, 우리 같은 경우는 공동체, 교회의 일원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내 개인의 의견으로 전체 의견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독재 국가의 특징이 뭡니까? 독재자 한 사람의 생각은 맞고 회중들의 전부의 생각은 자기의 생각과 섞을 가치가 하나도 없이 여기는 것. 이 독재국가지요. 그래서 여러분, 민주국가의 꽃이 뭡니까? 투표라 그러죠. 투표. 우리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당회란 기관이 있고, 당회뿐만 아니라 1년에 한 번씩 공동의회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의견을 중시 여기는 이유는 뭐냐?
공부를 하고 신앙생활을 오래 한 목회자의 한 명의 생각이 교회의 전체의 절대적 생각으로 여길 순 없다라는 인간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한 명의 생각을 너무 중시 여기지 말아야 돼요. 내가 있는 공동체에 조금 불편한 일이 생겼다 그러면 내가 뭘 주장을 너무 강하게 했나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마태복음 26장에 보면 십자가를 놓고 고민하시면서 뭐라고 기도하시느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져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놓고 한밤을 씨름하는데 베드로는 그걸 못 견뎌 제자들은 졸았죠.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 속에서 내가 이런 연약함이 있을 수 있다고 여겨야 돼요. 아, 내가 이렇게 연약할 수 있구나. 그래서 내가 굉장히 조심하지 않으면 내 소견이 대의를 저버리기 쉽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사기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뭐라고 끝납니까? 그때 왕이 없으므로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더라. 여러분, 각자가 자기의 생각이 최고라 해가지고 각자 행하게 되면 그냥 오합지졸이 되고 아무리 많이 모인 사람이라 하더라도 사상누각이 되어서 어떤 일도 할 수 없는 힘 없는 공동체가 돼버리고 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아, 내 의견이 별로 중요한 게 아닐 수 있지. 여러분, 작은 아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너무너무 기뻐서 새 옷 만들어 놔고 옷 입혀줘라. 그러고 손가락지 끼워줘라. 그러고 발 씻기고 신발 신겨줘라. 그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라. 그러고 음악을 울려라. 그렇게 해가지고 막 기뻐하는데 여러분, 큰아들은 태도가 뭡니까? 이 음악이 무슨 소리냐? 와서 그걸 종으로부터 듣고 하는 소리가, 나는 날마다 아버지에게서 일하는데도 불구하고 염소 새끼 한 마리 나한테 안 잡아주고 이게 무슨 일이냐? 가산탕진하고 돌아온 자식에게 하는 일이 이게 무슨 일이냐? 여러분, 작은 아들도 한때는 자기 생각밖에 몰랐어요. 큰 아들은 지금도 자기 생각밖에 몰라요.
여러분, 자기 생각밖에 모르는 것은 결국은 공동체의 아픔이고, 이 큰아들과 작은 아들의 자기밖에 모르는 이 생각은 아버지의 아픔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작은 아들은 나중에 이걸 깨닫죠. 이 성경 본문이 끝까지 큰아들은 깨달은 흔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비유를 보면서 아, 나도 깨달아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야 되고, 잘못하면 나도 고집대로 살다 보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수도 있겠구나. 선택받았다 했던 유대인이지만 구원이 자기들의 전유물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보낸 예수님 앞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 모르는 이 유대인 같은 어리석음을 버리고 우리는 이 작은 아들처럼 깨달아서 아버지의 기쁨에 동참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결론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큰 물고기를 잡으려면 깊은 물로 가야 하듯 사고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하면 말씀을 읽고 싶어집니다. 감사하면 기도하고 싶어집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리스도인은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면 말씀을 더 보고 싶은 거예요. 감사하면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기를 즐겨하다 보니까 거룩해진 사람이 돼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사고력이 향상될 수 있는 여러분, 이 비밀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오늘 이후에 그런 복된 삶을 살게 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